번역기 서비터, 저 아스타르테스가 뭘 하든지 번역해라. 삐삐 빠라뽀. 우리는 여기 신성한 화성을 잿더미로 만들러 왔습니다. 삐삐삐 빠라뽀. 뭐? 당장 발사! 자, 그러면 층가의 포티케이 개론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미스터 어라이즈 소설들을 많이 참고를 했고요. 저번 시간에 제가 어디까지 얘기를 했었죠? 어택문을 겨우겨우 처리하고 홀리테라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 최후의 벽 연합이 함선에 올라탔던 것까지 얘기를 했었죠. 자, 어택문 이후로 홀리테라로 돌아가기 위해 함선에 탄 최후의 벽 연합은 그 당시 로드 커맨더였던 우딘 마흐트 우도를 맞이했습니다. 자, 우딘 마흐트 우도는 누군가? 지금의 서티투 케이 당시의 로드 커맨더, 호루스 헤러시 이후 로드 커맨더 직위를 가지고 있었던 로부테 길리먼의 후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임페리얼 네이비의 로드 하이 어드미럴 랜섬, 그 친구의 전임 로드 하이 어드미럴이었고 현재 모든 제국군의 총사령권자인 사람입니다. 자, 그럼 다들 그런 생각을 하겠죠. 와, 그럼 로부테 길리먼의 후임에 임페리얼 네이비의 전 대빵에 지금은 모든 제국군의 총사령관인데다가 세나토룸 임페리알리스의 의장, 그러니까 하이로드라는 거죠. 그런데 왜 얘는 안 보였나요? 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무능, 굉장히 무능했던 사람이에요. 임페리얼 네이비에서 복무했을 당시에는 훈장도 많이 받았고 심지어 전투 경험이 많아서 유능한 평가를 받고 있었었던 사람이었다고 라고는 하는데, 그 이후 하이로드의 직위에 올라서서는 지휘도 본인이 직접 하지 못한 그런 무능한 인물이었다. 또 이 로드 커맨더 우딘 마흐트 우도에 대해서 재밌는 점이 또 하나 있는데, 이 우딘 마흐트 우도가 가지고 있는 직책인 로드 커맨더는 전임 로드 커맨더인 로부테 길리먼을 기리고자 로드 길리먼, 길리먼 경이라는 일종의 칭호로 불리고 있었죠. 아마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 로부테 길리먼이 그 게더링 스톰 때 부활해서 섭정으로 취임하기 전까지 로드 커맨더는 로드 길리먼이라고 아마 불렸을 거예요. 내가 기억하기로는. 틀린 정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최후의 벽 연합은 진짜 프라이마크를 맡은 블랙 템플러의 하이마샬 보에무, 익스코리에이터의 챕터 마스터 이사간, 자 그리고 크림슨 피스트의 챕터 마스터 퀘사드라, 그리고 피스트 익젠플러의 챕터 마스터인 막시무스 테인, 그리고 아이언 나이츠의 퍼스트 캡틴인 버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 임페리얼 피스트이자 챕터 마스터인 쿨란드, 이들을 뒤로 약 천 명에 이르는 스페이스 마린들이 갑판에 도열해 있었죠. 그리고 그들의 앞으로 아스트라 밀리타룸의 상위 계급이자 황궁의 커스토디안 가드와 함께 같이 황궁을 방위하는 특수연대이며 하이로드들을 호위하는 루시퍼 블랙이 도열해 있는 스페이스 마린 앞으로 일부러 발자국 소리를 쾅쾅 내면서 지나갔다고 합니다.
이것은 한낱 필멸자 따위가, 물론 따위라고 할 것까지는 아니지만은 아무튼 전쟁의 최전선에서 인류를 위해 봉사하는 황제의 천사들을 일부러 보라고 지나가는, 그러니까 즉 일부러 큰 피해를 입은 아스타르테스에게 이 로드 커맨더인 우딘 마우트 우도가 직접 위계질서, 권위 등을 보여주며 아스타르테스를 아랫것으로 취급하게 하는 일종의 굴욕감을 주는 퍼포먼스였기 때문에 쿨란드는 그 모욕감을 마음속으로 엄청나게 억눌렀다고 합니다. 아카이누랑 루치 같은 거군요. 그리고 역시 실력보다는 정치질로 올라간 듯 여기저기 서브스콜을 통해서 홀리테라에 지금 자신이 아스타르테스 눈앞에 서 있는 것을 촬영하여 송시라는 프로파간다를 만들고 있었고, 마! 황제의 진정한 아들들 수고했수다. 여 훈장이나 한 받으소 하면서 일부러 보라는 듯 아스타르테스의 어깨 건갑을 툭툭 두들기면서 훈장을 부착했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그러고 나서는 어쨌든 간에 여러분 이런 큰 전쟁이 일어났고, 그러니까 전쟁에 관한 회의는 결국에는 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 정도로 큰 전쟁이 일어난 적이 몇 번 없긴 하지만은, 그래서 그렇게 모두 원탁에 모여 전략회의를 열었고, 이제 전략회의에 들어간 임페리얼 피스트의, 아니 최후의 방벽 연합의 아스타르테스들이 배틀 리포트를 하죠. 우리가 오크의 어택문을 거의 개박살을 냈고 수많은 오크들을 죽였으며 외부 무기체계를 다 부숴놨다. 하지만 안에는 일종의 워프 게이트가 있으니 이건 중요한 문제고, 우리가 멜타 폭탄으로 그것을 파괴하려 했으나 그것이 영구적으로 무력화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다 라면서 그 당시 로드 커맨더인 우도한테 보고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고를 했으나 우도는 음? 이미 메카니쿠스한테 들었어 라면서 그들의 보고를 함축해버려. 일단 일 차로 이 최후의 방벽 연합은 빡이 돌았을 거예요. 물론 메카니쿠스와 일종의 거래를 통해서 오크의 기술을 메카니쿠스한테 양도한다라고 하긴 했지만 더 큰 위험 때문에 그것을 감수하고 자신들이 파괴를 한 거잖아요. 근데 이 말은 이 우도가 응? 메카니쿠스한테 다 들었어 이렇게 했다는 말은 이미 메카니쿠스도 지금 이 아스타르테스를 지휘할 수 있는 로드 커맨더 측에 붙었다라는 것을 함축하는 일종의 협박 같은 그런 얘기였잖아요. 그래도 뭐 임페리얼 피스트의 챕터 마스터인 쿨란드가 아직 우리가 완벽하게 위협이 제거되지 않았으니 후속 공격을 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지만 우딘 마우트 후 우도는 그 말을 듣고 격분을 하기 시작했다. 마! 어데 씨발! 마, 니 그거 월권인 거 알아? 마! 니 임마 내가 아스타르테스 누군 조사 안 해봤는 줄 알아? 마! 챕터 마스터가 되려면 어? 선임 챕터 마스터가 지명을 해야 하고 chaplain하고 캡틴들을 합의하에 선출이 되어야 하는데 니는 마 뭐했어? 아무것도 안 했지? 참 이게 얼척이 없죠. 주위에 임페리얼 피스트 후계 챕터도 어안이 벙벙했죠. 다 죽었잖아. 쿨란드가 마지막으로 남은 애고, 쿨란드가 그래도 중대장이었으니까 당연히 챕터 마스터로 올라가는 거는 진짜 당연한 이야기인 거잖아요. 후계 챕터 애들, 물론 이 챕터 명은 다르지만 임페리얼 피스트에서 나누어진 후계 챕터 애들도 그 쿨란드가 챕터 마스터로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해줬어요. 우리는 로갈돈의 후예로 우리는 쿨란드를 챕터 마스터로 추대하는데 어떠한 반대도 없어 라면서 강하게 로드 커맨더인 우도를 강하게 비판을 했죠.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 후계 챕터들도 우리도 인정을 했다. 근데 왜 네가 그러느냐 하니까 니 뭐? 인정을 해? 아이 씨발 마! 너그 새끼들 와 코덱스 아스타르테스 안 따르노? 어? 마! 지금 테라 상공에 떠있는 느그 임페리얼 피스트 다 합치면 삼천 명이 넘어요. 이게 뭐야? 코덱스 아스타르테스를 무시하고 군단으로 돌아가겠다는 거 아이가? 마! 치아라. 저 어택문도 이미 우리 하이로드들의 권한으로 들어왔고 저 화성의 쿠빅한테 죽이러 다 했어 임마. 그러니까 아가리 묵념하고 니네는 해산해! 라고 그렇게 강하게 말을 했죠. 그리고 니 폴란드 니 임마 니는 임페리얼 피스트가 와 씨발 밖에가 싸돌아댕기노? 마 니는 황궁의 수호자 어? 로갈돈의 유산이야. 그러니까 느그 후계 챕터 애들 좀 떼어다가 임페리얼 피스트 복구 진행시켜. 아 그리고 임페리얼 피스트가 전멸했다는 소식을 알면은 아무도 좋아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 비밀입니다. 이렇게 로드 커맨더의 직권 남용으로 정치질에 휘말린 최후의 벽 연합은 그렇게 군을 삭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희생을 어디에다가 알리지도 못하고 이미 후계 챕터로 징발됐고 새로 후계 챕터에 들어온 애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호루스의 Heresy 이후에 이미 파운딩된 챕터의 전통을 따라가고 있었는데 걔네들을 일부를 떼어서 임페리얼 피스트로 다시 넣어라? 이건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거고 아스타르테스의 전통 권리 이런 거를 다 무시해버리는 그런 거잖아. 굉장히 무능한 인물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아무튼 그렇게 이미 개판 오 분 전이 됐죠. 최후의 방벽 연합은 그렇게 분을 삭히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승리의 주역이긴 하잖아요. 승리의 주역이긴 하니까 홀리테라로 가가지고 자신들이 승리했다고 시민들한테 보여줘야 한다고 행사에 참석을 하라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자, 임페리얼 피스트가 전멸했다는 소식을 알면은 사람들은 꽤나 충격을 먹을 테니까 이 로드 커맨더인 우딘 마흐트 우도가 너희의 희생을 알리지 마라 하면서 그들을 홀리테라로, 이제 쿨란드를 홀리테라로 데려가서 로드 커맨더 우도는 쿨란드를 앞세우면서 그에게 월계관을 하사하고 민중들 앞에 세웠어. 마! 보소! 여있는 우리 임페리얼 피스트의 챕터 마스터 쿨란드께서 단신으로 마! 어?
오크들의 모가지를 다 썰어뿌고 오크의 어택문을 다 부쉈어요. 다들 박수! Make some noise! 이러면서 민중들 앞에서 치켜 세워주고 여기저기 하이로드 뿐만 아니라 고위 귀족들 앞에 데려가가지고 이런저런 정치질을 하면서 자신의 권위를 더욱더 확고히 하려는 행동을 하긴 했어요. 자, 아무튼 그쵸. 어쨌든 전쟁의 영웅이잖아. 전쟁의 영웅을 자기가 데리고 다니면서 개처럼 부리는 거, 거의 목줄 채우고 돌아다니면은 자신의 권위가 좀 더 높아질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쿨란드를 데리고 다니면서 이런저런 고위 귀족들한테 인사를 시켰죠. 우도의 완벽한 꼭두각시처럼 여기저기 눈도장을 찍으며 돌아다니던 쿨란드 옆에 누군가가 다가와서 고소! 여 있는 놈들 싹 다 죽여버리고 싶지 않습니까? 이런 말에 놀란 쿨란드는 이때까지 로드 커맨더 우도의 정치질에 섞이기 싫어서 했던 말인 나는 황제 폐하에 충실한 종일 뿐입니다 를 말하려 했으나 자신에게 다가온 사람은 너무나도 익숙한 사람이었죠. 바로 오피시오 아사시노룸의 수장이자 드라칸 반고리치였습니다. 드라칸 반고리치는 이전 오크의 침략 전부터 이미 썩어버릴 대로 썩어버린 하이로드들의 정치질에 싫증을 느끼고 있었고, 그게 이번 어택문의 출현으로 자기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하이로드들에 대한 반감을 증폭시키는 일종의 기폭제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자신 혼자서는 못하니까 똑같이 하이로드에게 반감을 가진 이번 전투의 일 등 공신이자 뿔뿔이 흩어진 아스타르테스와 사라진 프라이마크를 대신할 최고 권위자인 임페리얼 피스트의 챕터 마스터 쿨란드를 찾아온 것이. 여기는 썩을 대로 다 썩었고 딱딱 모가지를 도려내야 새 살이 돋고 그래야 인류 제국이 다시 재생할 것이다. 지금의 큰 적은 오크인데 서로 정치직에 휘말려서 앞을 못 보는 썩은 똥별 따위는 필요가 없다. 어? 그러니까 쿨란드, 내 말이 무엇인지 알지 않습니까? 마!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그렇게 자신은 현재 하이로드들에게 반감을 가지고 있다는 말과 함께 자신의 대의에 동참해달라는 입장을 표명하고는 드라칸 반고리치는 다음에 만날 것을 약속하며 떠났습니다. 그리고 피스트 익젠플러의 막시무스 테인이 쿨란드 곁으로 오고 드라칸 반고리치는 뱀 같은 사람이니 조심해야 할 것을 말하면서도 지금의 하이로드의 정치질 속에 자신들의 희생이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다는 것, 그것 때문에 자신들은 굉장히 분노를 느끼고 있다며 울분을 토하게 되었죠. 심지어 제국교의 주교인 메스링이라는 자가 나타나는데 주교라는 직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고도 비만을 가지고 있으며 온몸에는 온갖 사치품을 둘렀고 술에 취한 채 온갖 감언이설 쿨란드에게 내비쳤습니다. 그 말을 들은 막시무스 테인은 당신의 모습이 제국교의 모습인가 라고 말하자 황제의 뜻에 이의를 제기하냐며 메스링은 격분을 했고 황제 폐하의 뜻은 너희 같은 광신의 모습이 아니다 라고 말하자 Imperial Truth를 따르는 것은 잊힌 교리이며 황제 폐하는 육신의 껍데기를 벗고 진정한 신성으로 모습을 드러냈다는 소리를 하자 우상 숭배의 대상이 된 황제와 자신들의 주군인 황제를 신으로 모시는 제국교에 대한 혐오감은 더욱 깊어져갔습니다. 막시무스 테인과 쿨란드는 하이로드와 홀리테라를 통치하고 있는 귀족들 그리고 제국교에 대한 극심한 혐오감에 함대로 복귀하고 말았죠. 자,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솔직히 호루스 헤러시 이후 인류 제국이 좆된 상황을 꼽으시오 하면은 보통 이 괴수의 전쟁을 꼽기는 하는데 몇몇 분들은 음, 그 정도인가? 그냥 평소에 포티원 케이 아닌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잖아요. <laughs> 서로 정치질이나 하고 평소에 포티원 케이 아닌가 하는 분들이 꽤 있어요. 자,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은 왜 호루스 헤러시 다음으로 가장 큰 일이었던가 라고 말하면은 이 정도만 해도 솔직히 머리 아프잖아요. 자, 우리의 로드 커맨더인 우도는 하이로드의 이성적 판단을 하는 그런 애들을 축출을 시키고 자신의 권위를 좀 더 드높이려고 이단 신문서를 하이로드에서 축출하자는 안건을 올리게 됩니다. <laughs> 야, 야, 님들 호루스 이 새끼 범부 아닙니까? 그래도 마력파는 있는 것들 다 흡수해가지고 마력할래 뒤질래 <laughs> 이랬는데 이 새끼는 황제 폐하와 말카도르가 진짜 고심해서 만든 걸 다 부수고 있죠. 보법 자체가 다른 인간이죠. 이런 상황이라서 호루스 헤러시 이후에 최악의 세대라고 불리는 게 왜 괴수의 전쟁인지 잘 받아들여질 수 있는 대목이죠. 그래서 이러한 소식을 들은 드라칸 반고리치는 인퀴지터를 없애자는 말을 들으니까 아, 자신이 애지중지 키웠던 오피시노 아사시노룸의 최강의 어쌔신, 모든 독을 다루는 절대 독인이 모여있는 베네눔 어쌔신인 에사드 와이어를 통해서 이단 신문소를 보호하기로 했어요. 이 에사드 와이어는 드라칸 반고리치가 직접 거두고 키운 제자, 약간 자식 같은 그런 최강의 어쌔신. 자, 아무튼 이렇게 에사드 와이어를 통해서 이단 신문소를 보호하고, 그리고 아뎁투스 아르비테스와 임페리얼 네이비 그리고 메카니쿠스를 표적삼아 그들을 견제하며 언제든 자신의 편으로 회유할 상황을 만들거나 혹은 제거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피시오 아사시노룸과 이단 신문소가 하이로드의 정치질에 맞서 규합하기 시작했고, 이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진정한 황제의 종복인 쿨란드가 드라칸 반고리치를 찾았죠. 자, 아무튼 결국 썩을 대로 썩어버린 하이로드들을 축출을 하는 것이 답이라고 느낀 쿨란드는 드라칸 반고리치를 찾아와 그의 대의에 함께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반고리치는 이제 한계를 걷게 되었으니 딱딱하게 챕터 마스터나 아스타르테스 말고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싶다고 하자. 쿨란드는 이렇게 말하죠. 그렇다면 나를 학살자라 부르시오.
아, 이런 막 약간 중이병스러우면서도 멋있는 <laughs> 명대사. 어제 제가 쇼츠로 올렸죠. 어, 명대사를 하는 캐릭터가 멋있어야 되는 이유. 쿨란드가 하니까 멋있죠. 아, 어디 저 겐도르 스크라이복이 데몬 웨폰 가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쭉쭉 휘두르면서 나를 학살자로 부르라 하면은 바로 나이트로드도 데몬 웨폰도 주겠다. 살려만다오 mercy <laughs> 이럴 텐데 쿨란드니까 얼마나 멋있어. 자, 그럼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 이렇게 우딘 마흐트 우도 로드 커맨더와 제국교 교주인 메스링은 하이로드들과 정치질을 하며 더욱더 자신의 권력을 굳건히 하려 했고, 하이로드끼리 회의를 하며 자꾸만 이성을 뺀 무능한 회의 안건만을 내세웠으며 인류는 최악의 시대로 흘러갈 뻔할 때 임페리얼 피스트의 랜드레이더 부대가 나타나 하이로드 회의장을 포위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내 곧 공성용 전차인 랜드레이더 아킬레스가 회의장 정문을 깨부셔버린 블랙 템플러, 익스코리에이터, 크림슨 피스트, 그리고 피스트, 익젠플러, 아이언 나이츠, 그리고 쿨란드가 나타나 그곳을 사수하던 루시퍼 블랙은 황급하게 회의장에 연락을 했습니다. 하이로드들의 회의는 휴정 중이었고 화려한 복장들의 귀족들과 하이로드들은 연회를 즐기고 있었거든요. 영차! 하면서 온갖 사치스러운 음식과 술을 즐기고 있었으나 쿨란드와 최후의 방벽 연합이 그 앞을 지나가자 모든 것이 멈추게 되었죠. 그리고 그 회의장으로 들어가자 거대한 로갈돈의 동상이 나와. 로갈돈의 동상은 이 회의장과 모든 대표들의 안전을 보장하는 일종의 수호자의 역할을 하고 있었지만 임페리얼 피스트의 희생을 알리지도 못하고 자신들의 권위를 위해 아스타르테스를 흔들고 굴욕을 맛봐야 했던 쿨란드는 그 앞에서 마치 자신의 아버지의 후계자가 돌아왔다는 듯 로갈돈의 동상 앞에서 자신의 갑옷을 빛내며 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내 마이크에다 대고 황제 폐하를 위한 기도문을 읊고 있었던 메스링을 단상 밑으로 끌어내린 우딘 마우트 우도는 자신이 마이크를 잡고 마! 하이로드의 결정을 무시하라! 내가 분명 최후의 방벽 해산해라 했다! 마! 이거는 반역이야! 너희는 이제 홀리테라를 전복하려다 실패한 세력으로 역사에 남게 될 것이야! 하며 그들을 공개적으로 비난하며 주위의 귀족들과 하이로드들에게 들으라듯 그렇게 외쳤습니다. 하지만 이내 드라칸 반고리치가 나타나서 스페이스 마린은 전쟁에서처럼 평화에서도 탁월할 것이다. 왜냐하면 황제 폐하께서 그들을 탁월하게 창조하셨기 때문이다. 라며 자신은 임페리얼 피스트의 손을 들겠다는 말을 하죠. 그리고 쿨란드는 나의 임무는 테라를 수호하고 인류의 제국을 박멸하는 것이다. 너희는 자신을 정부라 부르지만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너희는 내 적이다. 라며 하이로드들에게 자신의 적개심을 보였죠. 마! 나는 인류 제국의 최고 권위자야. 고작 이따위 일이 그냥 넘어갈 거라 생각해. 사람을 더 데려왔어야지.
하며 그런 최후의 방벽 연합과 드라칸 반고리치를 비웃으며 여전히 자신의 권력을 행사하려는 우도에게 지치기도 했고, 드라칸 반고리치의 포섭에 그들의 편을 들기로 한 아뎁투스 아르비테스의 하이로드, 그리고 이단 신문소의 키렐 신더만과 이단 신문소의 하이로드, 이 셋이 아스타르테스의 편을 들겠다고 하자 술렁이던 장내에선 우도의 눈치를 살피더니 하나둘씩 아스타르테스의 편으로 서기 시작했습니다. 오직 우도를 지지하던 건 메스린과 메카니쿠스의 쿠빅 빼고는 없었죠. 그러자 로드 커맨더였던 우도는 길길이 분노하면서 막! 블랙 루시퍼! 저 반동분자 새끼들을 싹 다 끌어내! 우도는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굉장히 격분한 상태로 블랙 루시퍼의 최고계급 장교에게 명령을 했지만 그 장교도 이내 쿨란드 앞에 서더니 무릎을 꿇고는 당신을 섬기게 되어 영광입니다, 로드 커맨더. 이렇게 말하자 우도는 이제 끝장이 나버립니다. 마! 저 전임 로드 커맨더를 당장 치하라! 해가지고 결국 우도는 끌려나가고 임페리얼 피스트의 챕터 마스터이자 로드 커맨더가 되어버린 쿨란드는 처음으로 자신의 임무를 여기 있는 모두에게 하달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오크가 홀리테라를 노린다면 최후의 방벽 연합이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최후의 방벽 연합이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그 전에 이 메카니쿠스 새끼들 좀 조지러 갑시다. 자, 여기서 왜 메카니쿠스를 왜 조지러 가느냐. 일단 오크의 어택문이 대량으로 출현해서 인류 제국의 영토를 휩쓸고 있을 때 화성의 제조장관이었던 쿠빅은 알 수 없는 이유로 인해서 수많은 오크의 시체를 모아가면서 오크 마귀로 의심될 만큼 오크에 대한 비정상적인 집착을 보여. 심지어 반고리치의 특명을 받은 어쌔신인 에사드 와이어에 의하면 어택문 내부에 있는 오크의 워프 게이트를 복제하려는 시도를 하기 위해 우딘 마우트 우도에게 어택문에 대한 권리를 모두 받아내고 훗날 위협이 될지도 모르는 오크에 대한 모든 정보를 통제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어. 오크 장비 분해해보면 잡동사니인데 그게 역설계가 되냐. 이때 당시에 오크 날리지는 우리가 아는 그 looted 시스템이 아닌 굉장히 복잡하고 정교하면서도 이때 당시 비스트 전쟁 당시, 괴수의 전쟁 당시 오크들을 보면은 진짜 뭐 특수부대가 쓰는 듯한 반듯한 총을 가지고 올 정도로 과학기술력이 엄청나게 발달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역설계가 가능했지 않았을까. 자, 아무튼 그리고 심지어 로드 커맨더로 올라온 쿨란드는 메카니쿠스의 정보를 모으는 과정에서 이미 메카니쿠스는 이 거대한 오크 무리가 준동했을 때 그들이 모여있는 오크들의 본거지를 알아냈다는 정보를 알아채고야 말았어요.
메카니쿠스는 이 거대한 오크 무리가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 이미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한 정보를 제공한 마고스 바이올리지스 엘던 우르퀴덱스는 하이로드 그리고 제조장관 및 화성의 정치가 아닌 인류의 멸종이 또다시 찾아올 것이란 생각에 화성의 정보를 은밀히 홀리테라로 보내고 있었죠. 심지어 쿠빅의 완전한 계획까지 밝혀낸 채로 말이에요. 쿠빅의 계획은 무엇이었느냐? 어택문 내에 있는 게이트를 완벽하게 복제해서 태양계에서 화성만 다른 곳으로 텔레포트, 그러니까 메카니쿠스만 다른 곳으로 빤스런해서 이후 올 오크의 침략을 고스란히 홀리테라가 받게 하는 것. 그것이 쿠빅의 진정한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곧 제조장관의 쿠빅의 명을 따르는 스키타리들에게 붙잡혀서 이 마고스 바이올로지스 엘던 우르퀴덱스는 스키타리들한테 붙잡혀 서비터 종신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하지만 끌려가기 전 마지막 데이터 녹화기에 대고 그런 말을 하죠. 울라노르, 야수는 울라노르에 있다 라며 깜깜한 수감실로 끌려가게 됩니다. 자, 이 마고스 바이올로지스 엘던 우르퀴덱스는 처음 임페리얼 피스트가 전멸했을 때 쿨란드를 살려낸 생명공학 tech priest인데 반고리치와 손을 잡고 쿠빅을 암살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었다가 결국 쿠빅에게 잡혀 서비터형을 받은 녀석인데, 이러한 우르퀴덱스를 구출하기 위해서 로드 커맨더 쿨란드의 명령을 받아 피스트 익젬플러의 챕터 마스터 막시무스 테인은 챕터를 이끌고 조용히 화성으로 향합니다. 자, 우리 임무는 그저 마구스 바이올로지스 엘던 우르키덱스를 돌려받는 것이. 그러니까 너희들도 순순히 내놓아라 라고 말을 했죠. 그렇게 허가되지 않은 진입으로 화성에 착륙한 피스트 익젬플러를 내쫓기 위해 스키타리 군단이다. 허가를 안 받고 마음대로 왔기 때문에 너희한테 받을 명령 따위는 없다 라면서 대립을 하게 되었죠. 그러자 피스트 익젬플러는 하늘을 보라면서 하늘에 마! 이거 보이나? 이게 바로 강철의 비다. 다수의 강철의 비를 보여주면서 우리가 여기를 쉽게 조질 수가 있어. 위에 보이지? 그러니까 조용히 우르키덱스만 내놔라! 이렇게 말하니까 이제 <laughs> 스키타리 군단 애들이 그러죠. 버력기 서비터! 저 아스타르테스가 뭐라든지 버력해라! 삐삐 빠라뽀! 우리는 여기 신성한 화성을 잿더미로 만들러 왔습니다. 삐삐삐 빠라뽀! 뭐? 당장 발사! 그렇게 수많은 스키타리의 공격에 피스트 익젬플러 챕터 일원들은 공격을 받았습니다. 같은 인류 제국으로 묶인 메카니쿠스를 적으로 돌릴 수 없었던 막시무스 테인은 부하들에게 절대로 공격하지 말라고 했습니다만 이미 강철의 비가 내려왔고 드랍 포드에서 피스트 익젬플러 챕터 일원이 나오자 스키타리의 공격에 반격으로 볼터를 뿜었고 이젠 어쩔 수 없이 전쟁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된 상황에 막시무스 테인은 전원 사격 개시를 명령을 했죠. 물론 화성이 메카니쿠스의 본거지이긴 하나 전쟁병기 그 자체였던 스페이스 마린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요. 수많은 스키타리 병사와 전차들을 부숴가면서 메카니쿠스의 본거지의 대문을 뚫으려는 피스트 익젬플러는 자신들의 거리와 목표의 거리가 얼마 안 남았을 때 순간 불길한 징후를 보게 됩니다. 오스펙스 스캔에 아무것도 안 보이며 신호가 불안정하고 간섭이 심하게 걸린다는 말과 함께 백색 잡음, 백색 광란이 펼쳐지며 피냄새가 고약하게 펼쳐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피스트 익젬플러와 수많은 스키타리가 엄청난 피해를 입고 있을 당시 화성의 제조장관 쿠빅과 쿨란드는 하이로드 회의에서 만나게 되었죠. 그리고 반고리치를 제외한 하이로드들은 쿨란드를 비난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테라가 공격당한 후 어느 정도 수습을 하긴 했지만 쿨란드는 지금 내전을 일으킨 거나 마찬가지라며 테라가 공격당한 지금 다른 아뎁투스 아스타르테스들은 연락도 안 되는데 여기서는 너 옛날 너그 아빠 친구처럼 내전이나 일으키고 있다. 마! 이게 맞는 말이야! 이렇게 말을 했죠. 근데 음 여기서 얘네들이 다른 아스타르테스 애들은 어딨노? 했는데 여기서 좀 <laughs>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막 다 아뎁투스 아스타르테스는 어딨노? 하면서 막 애들이 일가를 해요. 그러니까 한 명이 뛰어와가지고 저 울트라마린은 저어서 싸우고 있고 블러드 엔젤도 저어서 싸우고 있고 스페이스 울프도 저어서 싸우고 있고, 마! 새끼 닥쳐! 여기 테라야! 그런 거 상관없어! 테라만 알면 된다! 하면서 뭐라 하는 그런 장면이 있긴 있어요. 재밌어 소설이. 하지만 이런 말에도 쿨란드는 흔들리지 않으며 지금 이 전투를 끝내려면 자신들이 원하는 걸 넘겨달라고 쿨란드는 쿠빅에게 말을 하죠. 하지만 하찮은 접전이라며 고작 한 개의 중대가 한 행성을 어떻게 할 수나 있냐고 쿨란드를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아스타르테스였죠. 과거에도 한 개 중대가 한 행성을 함락시킨 전례는 있다. 제조장관 쿠빅, 자네는 여전히 테라의 하이로드인가? 그리고 쿨란드의 말처럼 함정에 빠졌던 피스트 익젬플러는 다시 일어나 고통스러운 감각은 믿을진 몰라도 형제는 믿을 수 있다 라는 말과 함께 자신의 숨통을 끊으러 온 수많은 스키타리를 박살낸 후 자신을 소멸시키려는 소멸빔을 가져온 스키타리에 대항해 궤도 폭격으로 이 앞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화성 본거지 정문 앞에 엄청나게 큰 크레이터를 만든 후 건물 내부로 진입해 우르키덱스를 확보한 후 이곳에 올 스키타리를 견제하기 위해 무차별 궤도 폭격을 지시했으나 결국 쿨란드와 반고리치의 말에 항복을 선언한 쿠빅은 우르키덱스를 내어주게 되었죠. 이렇게 항복을 선언한 쿠빅은 우르키덱스를 내어주게 되었습니다. 우르키덱스는 반쯤은 서비터가 된 채로 정신이 오락가락했지만 그가 서비터가 되기 전까지 녹화했던 기록들은 남아있었기에 쿨란드는 이 모든 사태의 출발점인 울라노르에 대해 알게 되었죠. 그리고 울라노르로 갈 것이라는 말과 함께 최후의 방벽 연합을 다시 모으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울트라마린, 다크엔젤, 스페이스 울프, 블러드 엔젤에게 소환 통보를 내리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스페이스 마린이 로드 커맨더의 자리에 올라섰긴 했지만 쿨란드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라는 반고리치의 말에 쿨란드도 깊이 공감을 합니다. 특히 러스의 아들 스페이스 울프면 특히 말을 안 듣는 건 뻔할 뻔짜죠. <laughs> 그러다 보니 이 쿨란드는 로드 커맨더라는 상징적인 자리가 아닌 더욱 더 신화적인 자리가 필요하다는 반고리치의 말에 쿨란드는 의문을 표현합니다. 군세와 목적의 통합을 유지하려면 그에 상응하는 지도력과 카리스마가 필요하긴 하지만 한낱 아스타르테스가 그런 지도력과 카리스마를 가지긴 어려웠죠. 그래서 만일 반고리치가 자신을 그런 신화적인 존재를 만들 것이라는 추측을 한 쿨란드는 자신은 신화적인 존재가 될 수 없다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우리를 이끌 수 있는 신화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이제 드라칸 반고리치가 그런 말을 하죠. 그건 틀렸어. 신화적인 존재라면 하나 있어. 불칸. 드라칸 반고리치는 에사드 와이어를 통해서 불칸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낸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 아유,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